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강의 녹화를 조금 쉬었다가 이제 하게 됐네요. 조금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사 번 책의, 사 권 책의 이 육 업무시설 설계 어, 열한 번째 강의를 하겠습니다. 교재는 이백팔십사 페이지에서 이백구십삼 페이지의 내용입니다. R형 수신기가 설치된 어, 자동화재 탐지 설비와 스프링클러가 설치된 건물의 설계 도면입니다. 사실은 음, R형 수신기의 설계는 어, 시중의 이 자료는 거의 없죠. 저 책은 예전부터 이제 이렇게 쓰고 있는데, 사실은 시중에 어, 책이 없는 것은 현재 지금 소방 설계업자들이 R형 설계를 어, 거의 뭐 모두 가면 어폐가 있을 거고 거의 설계를 안 합니다. 어, 이제 설계를 하지 않고 P형 수신기는 설계를 예전부터 잘 하고 있죠. R형 설계, 설계는 소방 설계업자 설계를 하지 않고 어, 소방서의 건축허가 동의 허가를 받고 진행해 버리죠. 그럼 이제 설계를 누가 하느냐 하면은 어, 공사를 수주한 시공업체들이 설계를 해서 중계기 결선을 하고 이렇게 하죠. 그러면 R형 수신기 설계를 한다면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걸 이번 시간은 설계 도면의 구성 내용을 보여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상세한 이 도면에 대해서 설계를 하겠습니다. 우선 R형 수신기도 이렇게 개통도가 있고 P형하고 동일합니다. 각 층별로 평면도, 층별로 평면도가 있고 또 이제 상세 도면이 필요하면은 하겠죠. 근데 개통도와 평면도만 있으면은 거의 이루어지죠. 어, 중계기의 입출력 연결 내용을 어, 이렇게 상세하게 설계도면에 이렇게 표현해 주면 좋습니다. 우리가 P형 수신기도 어, 이렇게 뭐 칠 선, 구 선, 십일 선 뭐 이렇게 이 설계업자 자기들만 알고 이제 암호 표시를 하고 있죠. 이게 이제 바람직하지 않은 것은 벨선, 일곱 선의 내용에는 표시등선, 벨 표시등, 공통선, 전화선, 응답선 이렇게 상세하게 음, 기재를 해줘야 되죠. 이 R형 수신기의 설계도 이렇게 중계기의 입출력 내용을 상세하게 이렇게 그 이렇게 내용을 기재해주고, 음, 그 다음에는 이제 보면은 이게 음, 계통도죠. 이 또 이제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그마한 건물에 자동화재 탐지섭, 여기는 이제 음, 그 감지기의 표현은 생략됐죠. 그러니까 발신기와 자동화재 탐지 설비와 이 스프링클러, 스프링클러도 여러분들의 학습을 위해서 육 층에는 fraction valve, 오 층, 사 층에는 드라이 밸브, 건식 스프링클러, 삼 층, 이 층에는 어, 알람 밸브, 습식 스프링클러 이렇게 이제 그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학습을 하기 위해서 제가 별도로 그린 도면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 어, R형 수신기를 설계를 하실 때는 이렇게 이제 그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그 이 부분은 이 부분은 그 뭐 P형하고 거의 같죠. 근데 이게 이제 중계기가 이렇게 설치되죠. 중계기가 설치돼서 수신기에 연결되는데, 여기 보면은 종단장의 표기도 종단장의 표기도 P형과 동일하게 어, 경계구역의 표, 표기가 나온 거죠. 그리고 음, 이 스프링클러는 이제 어, P형은 뭐 요렇게만 설계를 하지만은 이제 R형이니까 중계기가 이렇게 발신기 단자대와 연결되고 발신기 단자대에서 이렇게 계속 선이 연결돼서 수신기에 어, 연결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제 도시기호도 있지만은 여기에서도 중요한 것은 설계에서 이 각 부분 부분에 이 회로 배선의 설계죠. 이렇게 회로 배선의 설계, 설계의 내용입니다. 아령은 이렇게 이해하고 보면은 P형보다는 훨씬 설계가 간단하고 어, 동일한 건물이면은 P형보다는 설계의 시간이 단축되죠. 그러면 계통도는 그렇게 하고, 자, 여기서 계통도에서 어, 이 건물에 필요한 부품, 비품을 이렇게 상세히 설계를 합니다. 수신기 십구 회로가 필요하지만은 삼십 회로의 수신기를 선정을 한다. 중계기는 투투의 중계기가 세 개 필요하고 포포의 중계기가 네 개 필요하고, 이렇게 상세히 그 여러분들 P형 수신기를 설계할 때도 이렇게 필요 부품을 설계해 줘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 설계를 하지 않고 있죠. 그리고 중계기의 기종 및 입출력 내용, 이 내용은 좀 전에 앞에 앞 페이지의 계통도의 내용입니다. A에 대해서는 포포의 중계기 한 개이면서 어, 투투 중계기 또 한 개, 이렇게 중계기가 두 개가 설치되고, 입력은 그 다섯 개의 입력 신호가 있고 출력은 두 개의 출력 신호를 연결한다. 그럼 A가 뭐냐면은, 자, 한번 보십시오. A. 이 A는 이 중계기를 얘기하는 거죠. A. 육 층의 중계기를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육 층의 중계기는 중계기 한 개를 표현했지만은 여기서는 어, 중계기가 실제로는 포포 중계기 한 개와 투투 중계기 한 개를 그 현장에 설치를 하는데, 어, 입력은 다섯 개 되겁니다. 그러니까 포포 중계기에 입력 네 개 연결하고 그 또 입력 연결할 부분이 없으니까 투투 중계기 한 개에 입력 한 개를 연결한다 이거죠. Fraction 밸브의 기동용 감지기 두 개. 근데 이 이런 상세한 내용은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설계를 할 때는 이 계통도에서 <clears throat> 계통도와 관련된 어, 이 건물 전체의 수신기 필요 부품을 상세히 설계를 해주고, <clears throat> 계통도에서의 그 중계기의 결선 내용, 이렇게 어, 상세히 설계를 해주고, 이거는 중계기가 아닌 발신기와 발신기의 P형처럼 그 이 결선의 설계 내용을 이렇게 상세히 설계를 해줍니다. 그러면 다음에 이제 일 층, 일 층 소방시설에서는 일 층에서는 보면은 어, 이, 이분은 필로티죠. 그 여기에는 이제 창고가 있는가 봅니다. 감지기 하나 있으니까. 그러면 발신기가 있고, 이 발신기는 당연히 P형처럼 감지기가 연결되어서 결선이 되고, 여기에 중계기가 있죠. 이 중계기는 여기 습식기였고 일 층은 자동화재 탐지 설비만 있죠. 자동화재 탐지 설비와 관련된 중계기의 그 결선 내용은 이렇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도 일, 일 부분의 내용은 이렇게 이제 발신기의 연결 내용이죠. 감지기의 연결 내용. 이렇게 상세한 연결 내용을, 어, 여기서도 일 층에도 R형 수신기에 필요한 중계기가 투투 중계기가 한 개가 필요하다든지, 감지기가 네 개가 필요하든지, 발신기 소포셋이 한 개 필요하고, 여기서 일 층에서도 이, 이 부분에서의 중계기 결선은 이렇다, 내용은. 그리고, 어, 나머지의 결선 내용도 설계는 이렇다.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 아주 이제 그 모범 설계죠. P형처럼 이제 설계해서 탈피를 해야 됩니다. 에이치에프아이엑스 이 점 오 십오, 이게 암호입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이게 상세히 십오 선의 내용을 상세하게 기재해 줘야 되는데 아주 이제 기재 안 하는 것이 관례화되어 있죠. 그러면 이제 R형 설계를 이제 하지 않지만은 한다면은 이렇게 여기서 탈피해 가지고 이제 제대로 에프엠을 하자 이겁니다. 그럼 일 층에 필요한 부품, P형 지금 하지 않고 있죠. 설계에서 일 층에서의 필요 부품, 중계기 일 층에서의 결선 내용, 그리고 중계기 아닌 부분의 결선 내용도 상세하게 이렇게 기재를 하라 이겁니다. 자, 그러면 이 층, 이 층에도 동일합니다. 여기도 이제 알람밸브, 어, 이 층이네요. 알람밸브와 발신, 결국은 알람밸브의 그 선들이 발, 그 중계기에 결선되고, 이 중계기는 발신기 단자대에서 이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중계기에 결선되지 않은 부분이고 결선되는 부분이고, 이 단자대에서 이게 통로입니다. 결선이 돼 가지고 아래 위층으로 하는 게 결국은 발신기 단자대에 선들이 다 집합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일 층에서도 어 일 층의 필요 부품입니다. 그리고 일 층의 중계기 결선 내용, 그리고 일 층의 그 중계기가 아닌 다른 결선 내용을 상세하게 설계를 했죠. 그렇게 이제 R형 설계를 한다면은 P형의 지금 설계를 하고 있는 것에서 탈피를 해야 됩니다. 뭐 이런 것도 P형 설계를 하지 않고 이 내용도 설계를 하지 않죠. 상세한 내용을 기재를 하지 않습니다. 그죠? 이런 내용을 기재를 하지 않죠. 그러니까 음 이제 R형을 설계를 한다면 제대로 해야 된다 이거죠. 그리고 이거는 삼 층입니다. 삼 층도 알람밸브 동일하게 이렇게 사 층, 오 층, 그리고 오 층의 설계의 평면도죠. 육 층의 평면도의 설계. 다 칠 층은 없고 이제 옥탑층이죠. 옥탑층은 이게 이제 그 엘리베이터 기계실 감지와 계단실 감지기는 별도의 경계구역으로 하니까 이건 이제 그 아래층의 발신기로, 아래층의 발신기 또는 그 이 설계한 다른 층의 발신기로 가는 거죠. 그러면 이 옥탑층의 엘리베이터 기계실과 계단실의 감지기는 어디에 갔느냐 하면 보면은, 추적해 보면은, 자, 이 감지기들은 삼 층에 왔죠. 삼 층에. 그러면 삼 층에 엘리베이터 기계실과 계단실 감지기의 그 중계기 결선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계구역이 더 늘어나니까 중계기의 입력 신호가 어, 계단실 감지기와 계단, 엘리베이터 기계실과 계단실 감지기가 중계기 입력에 각각 하나씩 연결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오늘은 그 R형의, R형 수신기의 그 이제 계통도와 그 평면도의 설계를 어, 구성한 내용은 이렇게 빠짐없이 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이에 대해서 상세한 결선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것으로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